자, 이제 토로 들어갑니다. 토에는 무토가 있어요. 무토, 그 다음에 기토가 있어요. 무토는, 무토는 자연상태 흙이다. 즉, 가공하지 않은, 가공하지 않은 흙이다. 그러니까 산, 산을 떠올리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아, 들에 있는 야산이다 이렇게 떠올리시면 돼. 야산이다. 자, 그러면 어떤 사람의 사주가 무토다? 무토인 사람은 제일 먼저 뭐가 필요해요? 응? 양회사 뭐가 필요할까? 오호, 잘 생각을 해야 돼요. 사주는 어, 사색을 해야 되는 학문이야. 자, 여러분들 봐봐요. 이북에서 피난와가지고 먹고 살 게 없어. 그러면 산에 들어가가지고 뭐 해야 돼요? 개간을 해야 되지. 산을 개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산을 어, 높이 쌓인 흙을 파 내려가지고 논밭을 만들어야 되죠. 논밭을 만들려면 뭐가 필요해요? 토를 극하고 들어가는 게 뭐가 있어야 돼요? 갑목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이거는 첫 번째가 갑목이 있어야 되는 거야. 갑목. 갑목. 자, 두 번째로는 이제 뭐가 있어야 돼요? 갑목이 있으면 이 사람은 재는 차지할 수가 있어요. 그럼 뭐가 필요해요? 산에는 여러 가지 식물들, 나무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나무가 그냥 자라나? 응? 뭐가 있어야 돼요? 봄이 돼야 싹이 나는 거죠. 봄이 된다는 건 뭐예요? 화기가, 따뜻한 기운이 들어오는 거죠. 그럼 병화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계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요거는 관이 들어오는 거예요. 계수가 있으면 인. 무토가 사주, 사주가 일간의 무토인 사람은 갑목이 있느냐 없느냐를 먼저 봐주고, 그 다음에 병화가 있느냐 없느냐를 봐주고, 거기서 나아가서 하나 더 봐준다고 하면은 계수가 있느냐 없느냐를 봐주면 되는 거예요. 요 세 가지가 다 갖춰져 있다 하면 이거는 뭐 굉장히 그 높은 그 공직, 공직자 하더라도 굉장히 높은 위치에 올라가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기토를 봐요. 기토는 기토는 전답의 토다. 그 다음에 정원의 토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담장의 토다. 즉 기토라는 것은 사람의 손길이 가장 가까이 있어야 하는 토. 그걸 우리가 기토라고 그래요. 그러면 기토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전답이다. 밭하고 논이다. 논하고 밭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뭐가 제일 필요하겠어요? 기토에.
옮기기.
자, 잘 봐봐요. 우리가 시골에
씨앗.
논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월 달쯤에 농부가 움직거리죠.
어,
겨울에 농부가 움직거려요?
아니,
이월쯤에 농부가 움직거리죠. 이월 달에 왜 움직거리는 거예요?
흙 가르려고.
얼어붙었는데 흙이 갈리나?
아니, 아니.
뭐가 먼저 들어와야 돼요? 이월이면 봄인데 따뜻한 기운이 들어오잖아요.
예.
그래서 제일 먼저 필요한 게 화가 먼저 필요해야 돼. 화. 자, 그 다음에 이제 화기가 들어온 다음에는 뭐 해야 돼요? 이제 비를 기다리기 전에 농부가 하는 일이 있지. 밭갈이를 해야 되죠. 밭갈이를 한다는 건 토를 극하고 들어가는 거죠. 그 갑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요거는 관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뭘 기다려요, 농부가? 비 올 때를 기다리죠. 계수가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요거는 인성, 이제 명예를 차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토하고 기토가 그 사람 사주에 있어야 되는 게 꼭 있어야 되면 이 사람은 높은 위치에 올라가는 거예요. 없으면 아주 그냥 사람이 힘든 인생을 살아간다. 그러니까 여기가 목화토금수 이것만 봐도 우리는 많은 걸 우리가 판단을 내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남편분들이나 혹은 부인들 사주 이렇게 보세요. 응? 내 자녀분들이 사주가 만약에 어, 기토라고 하는데 병화가 있느냐 없느냐, 갑목이 있느냐 없느냐, 계수가 있느냐 없느냐, 그걸 먼저 판단해 주면은 아, 내 자녀들이 사회적으로 어, 남들 부럽지 않은 위치에 올라갈 수 있겠다. 아니면 인생을 형편없이 살겠다. 힘들게 살겠다. 하는 게 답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금은, 금은 경금하고 신금이 있어요. 경금은 어, 가공하지 않은, 가공하지 않은 철광석을 의미해요. 가공하지 않은 철광석이다. 자, 그러면은 경금은 가공하지 않은 거니까 제일 먼저 필요한 게 있죠.
어, 포항제철 같은 데서 뭐 해요? 그 북한이나 저런 데서 철광석을 들여다가 용광로로 집어넣는 거죠. 그게 제일 먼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뭐예요? 용광로는 병화가 아니고 정화라고 그랬죠. 정화가 필요한 거예요, 이제. 이거 용광로예요. 이 정화가 있으면 이 사람은 재를 얻을 수가 있어요. 요 정화만 있으면 돼요? 정화 있으면 어마어마한 철광석을 전부 다 녹여낼 수가 있나? 뭐가 있어야 돼요? 연료를 떼줘야 되는 거죠. 연료가 뭐예요? 갑목이 들어가야지. 그 두 번째는 갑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예요? 갑목을 뻐개주는 경금이 들어와 있어야 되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신금을 봅시다. 신금은 가공한 금속이다. 가공한 금속은 뭐냐? 아, 사람의 손길로, 사람의 손길로 화기, 화기를 거친 금속이다. 사람의 손길로 화기를 거쳐서 만든 금속이 신금이에요. 그럼 거기에 뭐가 있어요? 신금. 신금에는 여러분들이 떠올릴 적에 차바퀴를 먼저 떠올리세요. 그 다음에 의사들이 쓰는 수술칼을 떠올려야 되고, 그 다음에 화가들이 조각을 하는 조각칼을 여러분들이 떠올려야 돼요. 그거는 전부 다 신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군인들이 싸우는 뭐예요? 총알 같은 거? 그것도 전부 다 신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신금은 목화토금속 중에서 제일 먼저 필요한 게 뭐가 필요할 것 같아요? 신금은 귀금속이에요. 귀금속. 귀금속. 제일 먼저 뭐가 필요할까? 우리 이사장님, 뭐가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그 아마존에 가보면은 봐봐요. 아마존 가면 냇가가 이렇게 내려가죠. 원주민들이 어떻게 해요? 산에 가서 흙을 캐가지고 삼택에다 이렇게 담죠. 흙을 담죠. 그래서 아마존 강물에다가 이렁이렁 흙을 씻죠. 사금을 건지죠. 그 이치를 여러분들이 잊어버리면 안 돼. 신금은, 신금은 제일 먼저 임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임수가 하늘에서는 흙은 먹구름이 되지만 땅에서는 뭐예요? 대해수가 되는 거예요. 임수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야. 임수. 임수가 있으면 이 사람은 재를 차지할 수 있어요. 재.
자, 두 번째로는 뭐가 있어야 돼요? 신금이라는 거는요, 한번 가공한 거죠. 여러분들 쓰고 있는 금반지는 그 뭐예요? 보석상에서 한번 가공을 해서 금반지를 만들어 놓은 거죠. 한번 화기를 거쳐 들어간 거죠. 그래서 요 신금은 같은 화는 화인데 병화는 태양화라 따뜻한 화, 정화는 뭐예요? 열기가 있는 화. 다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의 사주에 신금인데 정화가 들어와 있다? 단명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치를 여러분들이 이 학문은 외울 수가 없어. 여러분들이 백년 천년 가도 다 못 외워요. 이치를 깨우쳐야 돼. 그러면 이 공부가 빨라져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는 임수가 있어서 흙을 다 쓸려 보낸 다음에 사금덩어리를 구하게 되는 거죠. 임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집에 계신 어머니가 금반지를 벽장에서 넣었어. 겨울에 영하 십 도가 돼. 어디 외출해서 손님 만나러 간다고 이제 그걸 끄집어서 쓸래, 여기가 낄래니까 차죠. 그럼 뭐가 필요해야 돼요? 따뜻한 기운이 들어와야 되죠. 두 번째로는 병화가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관이 들어오는 거예요. 신금은 요 두 가지밖에 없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수가 들어와요. 이제 이 수에는, 수에는 임수하고 계수가 있어요. 요거는 양의 수, 이거는 음의 수예요. 임수는, 임수는 여러분들이 대해수다 이렇게 외워두세요. 대해수다. 그 다음에 강하의 수다. 강하의 수다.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자, 그러면은 임수다. 여름이 되면요. 여름이 되면 사방에서 산에서 물이 내려오니까 시내가, 시냇물이 어떻게 돼요? 범람할 지경이죠. 그러면 남자건 여자건 간에 애건 어린이건 간에 일간에 임수다 하면은 뭐가 필요해야 돼요? 물이 막 이거 뭐야 시냇물 그 뚝으로 흘러넘치게 되면 옛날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모래주머니를 만들어서 싸죠. 제방을 쌓죠. 모래주머니를 만드는 건 뭐예요? 흙이. 무토죠. 무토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건 재가 있는 거예요, 먼저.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목화토금수 중에서 토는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뭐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응? 나무는 왜? 응?
장여사, 뭐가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이게 소양호야. 이게 임수야. 산에서 물이 자꾸 내려와요. 여름철에. 여름철에 내려오는 물은 뭐예요? 흙탕물이 내려오죠. 막 넘치니까 제방을 쌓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막 한량없이 쌓을 수가 있나? 빼줘야 되겠죠. 밑으로 빼준다는 건 뭐예요? 수로 생해주는 거, 수가 생해주는 거, 목이죠. 목으로 해서 빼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임수는 두 번째로는 목이 들어와 있어야 돼요. 을목은 힘이 약해. 갑목이 들어와 있어야 돼요. 그럼 요거는 관을 차지하게 돼 있어. 자, 그럼 이제 이런 이치로 봅시다. 임수인데 뭐 경금이건 무토건 다 마찬가지예요. 생해준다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육신용으로 어, 식신상관이라고 하는데 빼주는 거죠. 여기 소양의 여름에 물이 저 위에서 유입이 돼가지고 흙탕물이 가득하게 돼 있어. 그럼 빼준다는 건 뭐예요? 맑은 물을 만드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어떤 사람의 사주에 여기가 수생목이니까 갑목이 있다, 인목이 있다. 수생목, 수생목으로 해서 빼주죠. 그러면 이 사람은 흙탕물의 상태에서 흙탕물을 다 빼주니까 맑은 물만 들어오죠. 그 무슨 소리냐 하면은 일간이 생해주는 거, 임수가 되건 병화가 되건 경금이 되건 무토가 되건 생해주는 게 있으면은 미남미녀가 되는 거야. 미남미녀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뭐 아가씨 이 사주를 대보면 어, 이 아가씨는 안 봐도 아, 얼굴이 이쁘장하게 생겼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러 이치 때문에 그렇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물을 빼준다는 건 뭐예요? 못생긴 얼굴을 성형수술을 하는 거죠. 성형수술해도 부작용이 나느냐? 아, 어, 우리 딸년이 그래. 아빠 이거 나 이거 저기 눈수술 좀 하면 어떨까? 걔는 식상이 없어. 그러면 자연 상태로 놔두는 게 낫다는 얘기죠. 식상이 있다 하면은 칼을 대도 괜찮아. 그거는 우리가 그렇게 판단해 주는 거예요. 그거는 우리가 나중에 사주 공부를 해서 사람을 상대해서 조언을 해줄.